자, 원령귀 상대하기 위해서 스킬을 좀 찍어줄 텐데, 음양술 쪽에서는 극금부, 소래부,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아래쪽에 있는 음양술법 용량 증대 스킬까지 찍어주고, 자, 사무라이 스킬 중에서는 요 잔심천이라는 스킬을 찍어줍니다. 자, 요 네 스킬을 찍어주고 나서, 자, 술법 준비로 들어가서, 자, 극금부와 소래부를 두 개 다 장착을 해줍니다. 일단 두 개만 장착하면 돼요. 만약에 술법 용량이 부족할 경우에는 통전부를 그냥 빼주시고 소래부랑 극금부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극금부를 쇼컷에 넣어놓고 요렇게까지 하면 준비 끝. 그리고 장비 같은 것도 상황 봐서 가장 좋은 거, 뭐 데미지 가장 높은 걸로 선택을 해주시면 그걸로 끝입니다. 자, 첫 번째로 가장 쉽게 잡는 방법은 데미지를 눌러 잡는 방법. 자, 우선 버프를 편하게 걸고 들어가기 위해서, 자, 바깥에 있는 적들 좀 세 마리 정도 제거를 해줍니다. 자, 요 녀석도 죽이고, 자, 하나, 둘. 자, 들어가기 전에 여름 스킬로 공격력 강화하고 소래부로 번개를 두르고 나서 그 다음에 들어갑니다. 자, 들어가자마자 극금부를 바로 날려주세요. 극금부 날려주고 뒤로 돌아가서, 자, 수풀베기. 자, 이 페이지 들어가는 것 때문에 이렇게 거리 벌어지면 다시 뒤로 돌아가서 그냥 뒤에서 계속 갈겨주세요. 이 페이지가 방어력이 더 낮기 때문에, 자, 뒤에서 이렇게 쓱쓱 날려주면 대략 십여 초 만에 원령귀가 사망하게 됩니다. 자, 들어가기 전에 여름이랑 소래부 걸고, 그리고 들어가자마자 극금부를 날려주고, 그 다음에 뒤로 돌아가서 수풀베기. 요것만 해주면은 댐딜발로 밀어붙일 수 있어요. 자, 두 번째도 약간 댐딜발 이용하는 건데 쓰쿠모 이용하는 겁니다. 쓰쿠모. 자, 영성 이용해서 쓰쿠모 게이지 풀로 채우고, 자, 소래부는 걸 필요 없고 여름만 쓰고, 그 다음에 자, 쓰쿠모를 켠 다음에 들어갑니다. 켠 다음에 마찬가지로 들어가자마자 바로 극금부 발라주고 뒤로 돌아가서 강공으로 공격하세요. 강공. 자, 강공 두 방 정도 먹이면은 요거 끝나고, 요게 대신에 지금은 쓰쿠모 자체가 스펙이 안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공격하면 풀려요. 나머지는 그냥 때려서 잡는 수밖에 없습니다. 요런 식으로 쓰쿠모 이용해서 크게 댐딜 주고 나머지는 수풀맥이든 뭐든 해서 때려잡기.
자, 이번엔 일도로 잡는 건데 일도 들어가기 전에도 마찬가지로 버프 걸고 나서 들어갑니다. 여름으로. 사슬낫으로 버프를 건 다음에 들어가세요. 이게 무기 버프인데 전체로 적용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들어가자마자 극근부 쓰고 뒤로 돌아가서 약공, 연타. 뒤에 있으면은 범위가 굉장히 큰 공격이 나오기 때문에 그거 좀 조심하시고, 자, 뿔을 때리면은, 아, 원래 기절을 해야 되는데 이 패 들어가는 바람에 그게 안 됐네요. 자, 여전히 뒤로 돌아와서 뒤를 때려줍니다. 자, 이 철구, 이 페이지는 철구 사용하는데 이거 달리면 안 맞고 강공으로 기력 다 떨어지게 한 다음에, 자, 끝. 보스라고 하더라도 기력 떨어지면은 그대로 경직 들어가면서 다 맞아주니까 그 틈을 노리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은 일도의 발도로 패턴 보면서 잡을게요. 보면서. 보면서 잡는다고 쳐도 데미지가 조금 나와서 그냥 죽을 것 같긴 하지만, 자, 하단 자세로 들어가서 처음에는 요 양손 찍기 나왔을 땐 두 대 때려주고, 이 휘둘러치기가 범위가 굉장히 넓으니까 정말 여유롭게 뒤로 빠져나가야지 안 맞습니다. 자, 그리고 일반 온이랑 똑같이 뿔을 때리면은 잠깐 기절해요. 대신 텀이 짧기 때문에 발도 한 발 정도밖에 못 갈깁니다. 자, 일 페이지 때는 뒤나 옆에 있으면 요 회전 공격 나오고, 요 회전 공격 나오고 나서를 노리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 페이지부터는 이런 식으로 철구를 던지는데, 자, 방금처럼 그냥 달리면 안 맞습니다. 반시계 방향으로 달려주면 요 공격, 요 휘둘러치기 공격도 피할 수 있으니까, 자, 이런 식으로 반시계로 계속 달리면서 발돌 한 방씩, 자, 아니면 약공이나 강공 한두 방씩만 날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계속 반시계 방향으로 돌면서 한 대씩만, 발도 한 방씩만 날려주면, 자, 대신 요런 근접 공격 같은 것도 나가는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옆에서 반시계 방향으로 달려주면은 안 맞습니다. 자, 지속적으로 반시계 방향 쪽으로 달려주면서 철구 던질 때마다 한 방 정도씩 날려주면 끝. 자, 요렇게 해서 대충 패턴 공략은 끝.